오늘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구약부터 이제 신약에 넘어와서 말씀을 통독해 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쉽게 오해하기 쉬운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성경 안에 우리 인생의 모든 해답이 다 들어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아멘이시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이사야서 40장 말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이신가요? 아멘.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성경 말씀은 죽어있는 말씀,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런 점에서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순간순간 살아갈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 사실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그렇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성경 안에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이 다 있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 우리 긴시조역에서 신주쿠까지 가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어떻게 가는 게 제일 좋을까요? 아마 여러분들 각자 각자의 방법이, 전철이 편한 분들이 있고 버스가 편한 분, 역시 자가용이 편하다, 이런 분들, 아니 뭐 이런 거 있죠. 좋은 사람과 함께 가는 <laughs> 다양한 의견이 있겠는데요. 과연 이거를 우리가 성경 안에서 찾으려고 한다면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또한 흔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술 먹는 이야기할 때 많이 얘기하는 게 있죠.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먹지 말라고 한 말씀이 어디 있냐 하면서 난 취하지 않는다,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러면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말씀이 없거든요. 펴도 괜찮을까요? 그럼 마약은 어떨까요? 마약하지 말라는 말도 성경에는 없습니다.
사실 성경이 기록될 때 아직 담배도 없었고 마약도 없었던 시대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성경을 볼 때 우리가 그 안에서 인생의 모든 답을 찾아내겠다라는 마음으로 간다면 실패하기가 쉽습니다. 이거는 바람직한 말씀에 대한 접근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걸 주목해서 그걸 생각하면서 말씀을 보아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각각의 저자들을 통해서 비슷한 듯 하지만 조금씩 다른 하나님의 메시지, 특별한 메시지들이 성경 말씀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잘 드러나는 게 우리가 요즘 통독하고 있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사복음서 파트인 것 같습니다. 이 사복음서는 기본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이 각 복음서마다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 사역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 복음서를 기록한 각각의 저자들이 중점을 두고 있는 대상이 다르고 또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오늘은 마태복음 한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이 마태복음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마태복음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마태복음을 우리는 유대인을 대상으로 주신 기록된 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몇 가지 그런 특징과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족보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흔히 신약 성경부터 말씀 읽어보겠다 하면서 이렇게 꺼냈을 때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누가 누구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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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아 이거 안 읽을래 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을 지나서 예수님까지 이르기까지 긴 족보로 마태복음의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에겐 사실은 별게 아니지만 유대인들에겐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브라함이 누구냐? 유대 히브리 민족의 뿌리와 같은 사람입니다. 유대교의 뿌리가 되는 사람이 바로 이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의 여정을 떠나기 시작하면서 이 유대인들, 히브리 민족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또한 다윗이 누구입니까? 이 유대 민족 중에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지금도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다윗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다윗의 혈통이라는 건 예수님이 왕가의 혈통, 왕의 혈통을 가지고 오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한 다윗의 혈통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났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설명하기에 이보다 가장 좋고 확실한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의 구약 성경 말씀, 유대인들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구약의 성경 말씀, 그 인용이 가장 많은 복음서가 이 마태복음이라고 합니다. 총 41번이나 구약에 있는 말씀들이 인용이 됐는데요. 많은 부분에서 이는 무엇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동안 유대인들이 바라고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이시다. 또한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 우리가 살펴봤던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한 메시아이시며 왕이시라는 사실을 전하기 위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마태복음의 특징은 오늘 본문 이 마지막이거든요. 예수님의 마지막, 마태복음의 마지막 말씀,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는 이 가장 마지막 말씀입니다. 족보로 시작해서 오늘 말씀으로 끝이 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갈릴리의 한 산에서 만나시고 그들에게 마지막 명령, 마지막 말씀을 전해주시는 장면입니다. 사실 마태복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복음서를 보면 제자들과도 만나시고 길 가던 제자들과도 만나시고 또 떠나간 제자들을 부르시고 모여있는 곳에 가시고 막 여러 가지 만나는 이야기들이 있지만 마태복음에는 부활하신 그 새벽에 무덤가에서 여인들을 만나신 것과 오늘 이 말씀이 예수님의 전부입니다. 이것 또한 마태복음의 특징이 될 수 있겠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신 여러 가지 일들보다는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이 말씀에 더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이 말씀은 이 땅의 메시아로 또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자, 한마디로 뭘까요? 왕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내가 왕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모든 사망과 저주의 권세를 이기셨던 메시아, 구세주, 모든 권세를 가지신 왕이다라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진정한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당시는 로마 제국이 온 세상을 다스리던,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로마 황제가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아니 그렇게 되어지던 시대였습니다. 마치 신과 같이 느껴지는 로마 황제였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인간의 권세는 영원하지 못하죠. 지금 로마 황제 어디 있을까요? 없습니다. 로마 제국도 사라졌고 그 화려했던 역사적 흔적만이 남아서 관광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 유대교 율법 또 유대교의 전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그것을 지키며 그것을 따르며 섬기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는데요. 이것은 자신의 특별한 행위를 통해 결국엔 자기의 만족이었고 또한 율법을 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율법을 잘 지키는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사두개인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종교적인 전통 그리고 권력과 기득권을 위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러한 전통과 권력과 기득권이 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지만 그들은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결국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먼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이 땅의 진정한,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심을 드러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이 사실은 변치 않았다고 저는 믿습니다. 함께 믿음으로 고백할까요? 예수님께서 진정한 왕이십니다. 아멘. 이어서 예수님 계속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세례를 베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민족에게 가서 당시 로마 황제를 왕으로 섬기는 그들에게, 자신들이 만들어낸 가치와 전통과 권력을 왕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그들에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이 누구인지 가르쳐주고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가 무엇입니까? 제자는 스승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세상이 헛된 거짓된 왕, 세상이 어떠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게 하라 라는 명령입니다.
또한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침례가 뭐죠? 침례 때, 교육 때 항상 얘기하는 건데, 침례는 물속에 들어왔다가 나오는 것으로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의미하는 게, 상징하는 게 바로 이 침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침례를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또한 부활을 경험할 수 있고 또 구원받은 새로운 존재로 새롭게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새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게 하라. 따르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다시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게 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의 것을 쫓으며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시고 부활하신, 우리를 구하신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녀로서 다시 새롭게 거듭나게 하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20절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지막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게 하고 또한 침례를 받아 다시 태어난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잘 전해줘서 그들이 정말 예수님의 뜻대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해주시겠다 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또 믿고 거듭났다면 그 삶의 모습에 변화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냥 똑같이 살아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을 지키고 그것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최후의 명령이었습니다. 조금 부담스럽고 막막할 수 있는 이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얘기하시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어떻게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도와줄 거야. 용기와 힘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이와 같은 이 마태복음의 마지막 예수님의 말씀, 이 명령이 이 말씀에 보면 11명의 제자들에게 주셨다고 하거든요. 이 제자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주님의 명령임을 믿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 오늘 이 말씀, 이 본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나에게 사명을 주셨구나 라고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각자 각자 자신의 왕을 섬기며 쫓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돈이 왕입니다. 누군가에는 부동산이 왕이고, 누군가에게는 요즘 주식, 코인 이런 게 왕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는 성공과 행복, 명예, 때로는 가족과 사랑, 자녀가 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의 악한 영과 우상들에게 속아서 그들을 쫓고 그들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들에게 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가라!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민족에게는 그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사람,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 내 친구들, 모든 사람에게 가서 이와 같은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에게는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모든 민족, 이방 사람들과 말도 잘하지 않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만 특별한 선택을 받았다는 선민사상에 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다른 민족들과 교제하지 않았습니다. 밥도 같이 안 먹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가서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전하고 따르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동안 포기하고 내려놓고 있었던 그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본 땅에 그런 사람 참 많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상과 이 세상의 헛된 것을 따르고 섬기는 사람들에게 우리 구세주이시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그 예수님, 진정한 왕이신 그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따르게 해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거듭나게 해야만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그들에게 전해주고 그들이 정말 말씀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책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임을 저는 믿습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꿈이, 계획이 이와 같은 모습이 아닐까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죠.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겠다 약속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해봤는데 안 됐어, 할 수 없어 하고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믿고 기도함으로 주님 안에 능력받고 나아갈 때 정말 이 말씀대로 우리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묵상하는데 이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일본 땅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나아가서 그들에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을 전하고 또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것, 또 예수님을 믿고 침례받아 구원받고 거듭나는 것들, 또 그들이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모습들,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 하나님의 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긴초 성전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고 하나님의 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한 것은 이미 우리 긴초 성전을 통해 새해를 시작하셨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제 안에 하나님 새해를 시작하셨다고 믿습니다. 앞으로 이루어 가실 것들을 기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면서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주님을 의지하면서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긴초 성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귀한 주일날 함께 주님 전에 나와서 함께 말씀 나누고 예배할 수 있음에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명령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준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꿈임을 믿습니다. 일본 땅에서 우리 긴축 성전을 통하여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시간 기도하며 나아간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권능으로 주님의 증인의 삶, 주님의 사명 감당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